자, 일행들은 한두 명씩 떠났고 지금 왼쪽 자리가 전혀 입질이 없어서, 자, 저기 입질 온 자리로 한번 한 틀만 옮겨 보겠습니다. 좋다.
어우, 존나 무겁다 이거. 커피 들어가는 거 씨, 존나 무거운데? 아이샤.
네. 사서 꽂고 이게 이렇게 조립하면 되는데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먼저 앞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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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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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 형, 형. 뭐야 이거 입질 없어. 뭐야, 릴이 왔어.
향어 같은데?
입질이 특이해.
누치 아니면 향어야.
어? 빠졌어. 아씨,
이게 원바늘이
터지진 않았는데?
설 걸린 거지.
어?
설 걸린 거지.
입질이 특이했어.
향어 아니면 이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입질이 툭툭툭툭. 이게 팝업이거든. 지금 팝업에 문 건데 지금 내가 지금 목줄을 갈았거든 여기.
니 꼬인 거야?
아, 이거 추. 이 상태에서 팝업.
아니 이거 이렇게 만든 거야 줄을?
응. 조절할 수 있게끔.
자, 분명히 이번엔 목줄도 갈고 원줄도 갈고 문제가 없이 했는데, 튼튼하게 했는데 설 걸렸는지 이번에는 뭐 터진 것은 없는데 그냥 빠졌습니다. 제대로 처음에 후킹이 안 됐는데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분명히 입질이 좀 특이했어요. 그냥 와다다다가 아니고 뚝뚝뚝뚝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이거 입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향어 같기도 하고, 아쉽게 30 몇 시간 만에 입질을 <laughs> 받았는데 그걸 놓치네요. 예. 아, 저는 맨날 아쉽습니다. 예. 어머, 시간을 알아야 돼요. 이게 너무 많아. 아니, 찍어줘.
어딨어?
여기 나한테 했어. 꽤 나오네. 이번에는 안 놓치지. 진짜.
쪽은 턱인데?
아니야, 아니야. 오, 괜찮아, 괜찮아.
더 감아야 돼, 더.
좋아. 좋아.
와, 성공했습니다. 힘쓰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게 터지네. 끊겼어. 와, 아슬아슬했다. 응? 어디 있어?
이
끊겼어. 아슬아슬했어. 마지막에 힘써가지고 바늘, 예, 봐봐.
바늘 어떻게 걸리는지 봐줘야지.
바늘 제대로 그랬어. 옥수수에 물고 나왔습니다. 옥수수에. 하, 그죠? 오. 알았어. 스스로 제대로 해야지, 이거는. 항상 바늘 빼기는 조심해야지, 이게. 갑시다.
계측, 계측, 계측.
아니, 먼저. 자,
깨끗이, 깨끗이 좀 씻어야 되는 거 아닌데?
좋네요. 아. 목줄도 0.85라 정말 신중하게 이번에는 안 놓치려고 신중하게 끌어올렸습니다. 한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사이즈 76. 76. 여기 딱 76. 아, 이쁘다. 사진 한번 찍. 자, 집에 가자. 녀석아. 아, 잘가. 자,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네. 아, 우여곡절 끝에 한 마리를 잡게 됐는데, 정말 이 시기에 한 마리 잡았다 것만으로 정말 기분 좋게 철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번 주보다는 조황이 좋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마리수도 떨어지고 입질 빈도도 떨어졌는데, 그래도 한 마리 한 마리 나와주고 저도 한 마리 잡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또 다음 출조 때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헐. 왔다, 왔다! 뭐야? 뭐야, 첫수 중에 입질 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단 3대 남았는데, 이게 입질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안 큰 것 같은데? 오.
아, 나 퇴근을 못하겠네. 퇴근을 못하겠어.
야, 이거 내가 맨 왼쪽 거부터 걷었으면 입질을 못 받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사이즈가 좀 작. 역시나. 뭐야, 붕어야, 뭐야? 잉어지? 오케이. 잠깐만요. 역시나 옥수수 미끼를 물고 나왔습니다. 아, 엔딩 이거. 아, 이거 안 재도 되겠지? 한 40?
어, 나를 보면 안 돼.
40m. 에 마지막에 또 봐봐, 낚싯대 비춰줘봐요. 단 두 대, 세 대 났고 마지막 낚싯대에서 입질이 왔습니다. 대박. <laughs> 고맙다. 제가.